넌 수백억짜리 무기야 인마. 뭐? 그만둔다고?
내가 원하는 인생을 살고 싶었습니다. 됐다. 뭘로 했구냐. 시간도 없는데.
월 수입이 오십던데 가장으로서 체면이 말이 아니구만.
친구들이랑 같이 봤는데 개재미없어.
아, 언제까지 우리 대표부터 살 거야? 뭐, 뭐 기생충이야? 어?
어머니 집 한 채 사드리고 중형차 한 대 사드리고.
내가 기안팔사보다 못한 게 뭐야?
아빠도 아빠 얘기를 그려봐. 솔직하게.
내 얘기하면 대한민국 다 뒤집어진다. 니들이 뭘 알아? 나 무서운 놈이야 이 씨. 내가 누군지 제대로 보여주겠어. 이 다음에 내가 어떻게 했더라?
아직 죽지 않았어.
난생처음 일 등 찍은 웹툰 내려달라니 미친 거 아니야?
술 마시다가 잘못 올린 거야.
그놈이야.
체포해!
은퇴한 지 십오 년 넘었다. 내가 그린 웹툰 그거 다 내 얘기야. 내가 암살요원 준이라고.
야이, 너 또 나 쫓아 마셨지, 이 새끼.